네, <clears throat> 서울 강동을의 이해식입니다. 그 장관님, 그 오극 삼특 어, 대통령 공약이기도 하고 문재인 정부 때도 추진을 했었고, 그리고 엠비 정부 때는 오극 이특으로 정리를 했던 거고요.
네. 네네. 예, 예. 네.
학계에서도 최소한 한 이십 년은 넘은 것 같아요, 이 논의를. 근데 논의만 하고 공약만 하고 아무런 실천을 못 하고 있다가 어, 지금 구체적인 어떤 그 실천 방안 이런 것들이 제시된 것 같습니다. 매우 역사적인 어, 상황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저는 그 요 관-, 요 관련해서 의회, 의회 관련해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네.
어, 지금 현재는 예를 들면 그 광역단체 두 개가 이제 통합이 되는데, 그러면은 각각의 의회가, 각각의 의회가 아, 사실상 이렇게 통합되는 거죠.
네, 하나로 통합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대도시 지역과 결국 농촌 지역, 그러니까 도 지역과 아, 광역시 지역의 의회가 합쳐지는 건데, 그러면 광역시 의회의 그 의석수 수와 도의 의석수는 차이가 크고, 그리고 각 선거구마다 인구 기준, 인구 편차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예, 어떻든 기존에 있는 그런 선거구, 그걸 그대로 좀 존중하는 선에서 합쳐지는 거죠.
그 기존의 이 선거구를 그대로 존중하게 되면 헌재가 파, 그 헌법 불합치 판정을 한 일 대 삼.
이 대 일 기준, 일 대 삼.
네네. 그 이 인구 비, 인구 편차가, 네네.
인구 편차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예, 예,
이게 이제 그, 어, 거기에 부합치 않아서 어, 다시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을 어, 우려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헌, 그러니까 헌재가 제시한 어, 합헌 기준 어, 범위 안에서 어, 최소 조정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이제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해야 될 일 같은데, 근데 지금
네네. 어, 지방의회 같으면 이제 정개특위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개특위에서, 예, 정, 정개특위에서 어, 구체적으로 선거구 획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원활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까?
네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행안부에서 이 문제를 다룰 때 이것은 그냥 정개특위에서 해야 된다, 이런 원칙만 세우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니면 시뮬레이션을 해서 구체적인 안들을 갖고 있습니까?
예, 그, 그것은 그것대로 저희가 그 안을 수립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정개특위에서 요청을 하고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요청을 하면 저희가 그 관련된 그 저 통계와 자료는 모두 제공해드릴 준비가 있습니다.
물론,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실무적인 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실무적인 준비를 해야 해서,
네, 실무적인 준비는 하지만 안을 마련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물론 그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정개특위에서 하는 거겠지만은, 어, 이런 경우 저런 경우 다 고려해서, 어, 이 시뮬레이션은 사실 행안부에서 그동안 해왔고, 어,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런 게 있느냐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네네. 네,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기준을 벗어난 지역에 대한 예, 이 최소 조정을 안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이제 그런 걸 조정을 하더라도, 예, 하더라도 이제 의석 숫자를 비교를 해보면 예를 들면 광주 같은 경우 지금 이십삼 석이고 전남은 육십일 석이란 말이에요. 거의 세 배 가깝고 충남 대전이나 대구 경북도 거의 두 배입니다. 어, 대구가 삼십삼 석, 경북 육십 석, 충남이 사십팔 석, 대전이 이십이 석. 그러니까 이걸 그 최소 조정을 하더라도 이런 의석 차이 이런 걸 근본적으로 극복하기는 좀 힘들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이게 이제 어떤 어, 뭐 지금 현재로는 기계적인 결합이 우선이고 어, 점차 어떤 화학적인 결합이 돼야 되는데 에, 정체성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쉽지가 않고, 그리고 이제 오사카 같은 경우도 뭐 그 주민투표에 의해서 부결이 두 번씩이나 됐는데 그 근본적인 원인을 보면은 사실 이런 정체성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의회 의원들이 이 나서서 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주체적인 노력이 되게 중요한데, 그렇다면 저는 어, 원구성 같은 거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의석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면은 전남 광주 같은 경우는 의장을 비롯해서 상임위원장이나 이런 것을 다 전남이 독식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지역이 차이 나서 그렇다기보다는 다 같은 공간에서 활동한 의원들이 이미, 예를 들면 재선 의원으로 된 사람들이 다 같은 공간에서 활동한 사람들이 전남의회 출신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저는 그럴 거라고 보, 보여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결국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경과 조치, 뭐 예를 들면 의장은 돌아가면서 한다든지 상임위원장도 적절한 배분을 지켜준다든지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혹시 그런 것과 관련해서 한번 우리 행안부에서 생각해보고 뭐 안을 좀 마련을 했다든지, 뭐 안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걸 한번 다뤄본 적이 있습니까?
거기까지는 그 이 뭐 법률이나 아니면은 중앙정부가 개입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뭐 물론 그렇습니다만은 물론 자치의 문제이죠. 그러나 이것은 통합 자체가 워낙 그 톱다운 방식이고 강력하게 지금 어, 이재명 정부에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이 자체적으로 해결하기가 매우 어려운 어, 이런 사안들을 적어도 어, 우리 국회나 또는 행안부가 아, 하나의 어떤 의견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어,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두 번째 질의, 우리 저 경찰청 청장 차, 저 직무대행님, 네.
예, 직무대행님. 예.
어, 최근에 그 위안부법 폐지 국민운동 그 김병헌 대표라는 사람, 네, 그 대통령께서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위안부 피해자와 관련해서 모욕하고 또 이 차 가해하고 허위사실 유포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딱 그, 그 자체를 규제하는 이제 어떤 법률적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지금 우회적으로 어, 뭐 집시법이라든가 또는 그 스쿨존 내에서 그런 어떤 모욕적인 행위를 할 때에는 아동성폭력 처벌법을 적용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좀 강력하게 대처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어떻게 지금 대처하고 계세요?
예, 저희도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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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시법 위반뿐만이 아니고 아동복지법이라든지 에, 뭐 사자 명예훼손이라든지 관련되는 그런 법률들을 어, 엄정하게 이렇게 적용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가위에서 징역 오 년까지 처할 수 있는 뭐 허위사실을 유포를 한다든지 이런 그 피해자에 대한 명예를 훼손한다든지 할 경우에는 어, 징역 오 년까지 처할 수 있는 법을 어쨌든 상임위원회까지 통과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관련 법안을 낸 적이 있는데 어떻든 우리 경찰, 경찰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조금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역사 범죄고 전쟁 범죄고 유엔이나 국제법에서도 널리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국내 법적으로 아주 완비가 되지 않은 측면들이 물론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뭐 있다는 건 아는데 뭐 표현의 자유라든가 학문의 어떤 학문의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폭넓게 열어놓되 그러나 그 사람들의 그 행위 자체가 피해자를 그냥 직접적으로 모욕을 한다든지 이 차 가해한다든지 허위사실을 퍼뜨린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경찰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예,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경찰에서 지금까지 엄정하게 대응을 해왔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수사도 신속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